네, 안녕하십니까. 닥터 동굴입니다. 요즘 길거리에 굉장히 예쁜 아우디가 많이 돌아다니길래 뭔지 찾아봤더니 2020년형 아우디 A6가 굉장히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평소에 인증중고에도 관심이 있어서 엔카 통해서 몇 가지 매물 확인해보고 가격 확인해보니까 굉장히 좋은 품질의 상품들이 굉장히 저렴한 가격에 판매가 되고 있길래 한번 아우디 인증중고 전시장에 다녀와 보았습니다. SK 엔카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아우디 A6를 클릭한 다음에 브랜드 인증 탭을 눌러서 확인해 보시면 2020년식 5, 6천 킬로도 안 된 차량들이 굉장히 많은 매물이 나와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A6 기본 디젤 모델인 A6 40 TDI 컴포트 모델이 출고가가 무려 6,532만원 정도 하는데, 평균적으로 신차로 구매를 해도 A6 같은 경우는 1,200, 300만원 정도 할인이 들어가거든요. 그러면 신차가 기준으로 아우디 A6를 5,200, 300만원 주고 뽑을 수가 있는데, 심지어 여기 있는 거는 주행거리가 5,000km도 안 되는데 4,500, 600이면 차를 구매할 수 있다는 말을 듣고 바로 찾아오게 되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벤츠, BMW, 아우디 세 군데의 모든 인증중고 전시장을 다녀와 보았는데요. 이날 전시장에 많은 분들이 방문을 하지 않아서인지 아우디의 전시장이 가장 깔끔하고 차를 구경하는데 가장 편한 기분이 들었습니다. 여기는 이제 신차 고객들이랑 같이 쓸 수 있는 라운지인데 전면 유리 때문에 굉장히 전망이 좋고 햇빛이 잘 들었습니다. 여기 밑에 보이시는 것은 아우디 차키 전용 키링이라든지 각종 기념품을 살 수 있게 구비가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일단 전시장에 들어가 보면 이 건물이 6층짜리 건물인데 정말 층마다 차들이 가득가득 차 있습니다. 사실 신차 전시장 가시면 예를 들어 아우디 A6면 뭐 디젤, 가솔린 따로 있고 프리미엄 컴포트 따로 있고 이러지 않잖아요. 대표적인 한 가지 트림만 놓기 마련인데 여기는 그냥 모든 차종의 모든 컬러와 옵션을 직접 눈으로 볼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볼거리가 많은 곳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드디어 여기 앞에 보이시는 게 저의 오늘 목표물인 A6입니다. 지금 보이시는 영상에서는 물론이고 실제로 차를 보셔도 여기 있는 차 대부분이 정말 흠집이 하나도 없고 정말 새 차를 인도받는 듯한 그때 그 차 상태가 거의 그대로 유지가 되어 있습니다. 심지어 이 차는 주행거리가 250km밖에 되지 않는 진짜 거의 신차인데요. 주행거리가 5000km 내외인 자동차들은 4,500, 600 정도로 가격이 형성되어 있고, 이렇게 주행거리가 1000km도 되지 않는 경우에는 거의 5천만원 정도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주행거리가 짧은 자동차들은 도대체 뭔가 시승차인가? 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했는데, 대부분의 자동차들은 어떤 사고난 자동차들의 대차 목적으로 나갔다 온 자동차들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 어떤 두 차가 사고가 났는데 차 사고가 크게 나서 차를 바로 운행할 수 없고 센터에 맡기는 상황이 왔어요. 그럴 때 이제 피해자의 차가 센터에 들어갔을 때 대신 차를 탈 수 있게 내주는 차를 대차라고 하는데, 대부분은 그런 용도로 나갔다 온 자동차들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이렇게 많은 신차급의 물량들이 도대체 어디서 나왔는지에 대한 궁금증은 해결이 되었으니까 A6를 한번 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가장 관심 있는 모델은 A6의 엔트리급 모델인 A6 40TDI 컴포트 모델입니다. 내장 색상은 블랙, 브라운 두 가지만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요즘 신형 아우디들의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는 이 내부의 미래지향적인 센터 fascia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공조장치가 너무 기계식으로 되어 있지 않고 터치가 많아서 걱정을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아우디 디스플레이의 터치 방식은 햅틱 터치를 차용하고 있어서 굉장히 클릭감이 괜찮고 인식률도 빠릅니다. 실내에 블랙 하이 글로시를 차용한 부분이 굉장히 많아서 나중에 관리하시는데 좀 걱정이 되실 수는 있겠지만 일단 지금 보이시는 고급감은 굉장히 엄청납니다. 또 개인적인 생각으로 내장 칼라는 무조건 브라운으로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브라운 칼라가 꽤 짙은 편이라 그렇게 때가 잘 타는 브라운 색상도 아닐 뿐더러 블랙을 선택하게 되면 차 내부 전체가 한 가지 색깔만으로 나타나게 되고 브라운을 선택하면 블랙과 브라운 둘 다 차 안에서 느낄 수가 있기 때문에 더 큰 장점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시트를 자세히 보시면 마치 제네시스의 천연가죽이나 나파가죽처럼 그렇게 엄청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지는 못합니다. 아우디는 웬만한 차에 이 welcome door light가 모두 달려있는데 이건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사실 독일 수입 세단 같은 경우는 국산차보다 실내 공간을 그렇게 잘 뽑는다는 이미지는 아니잖아요. 먼저 운전석을 키 183인 제가 편한 상태로 세팅을 해놓고 제가 뒷자리에 가서 앉아보았는데요. 여기 보이시는 대로 앞자리 시트가 움푹 패여 있어서 그런지 뒷자리에서 느낄 수 있는 공간감이 굉장히 컸습니다. 저도 앉아보고 믿기지는 않았는데 거의 느낌은 소나타 정도? 2열 느낌은 거의 소나타 정도 공간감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지금 시동이 꺼져 있는 상태여서 나타나진 않지만 2열도 좌측 우측 자리 따로따로 에어컨을 조절할 수 있게 4존 에어컨디셔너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뒷자리도 햅틱 터치라 굉장히 터치감이 좋았습니다. 사실 저는 개인적으로 아무래도 아우디가 벤츠나 BMW보다 조금 뒤처진다고 생각을 했는데 실제로 차를 타고 느낀 점은 아, 정말 좋다. 아우디가 품질도 생각보다 굉장히 좋고 벤츠, BMW보다 가격도 많이 저렴한 편인데 왜 이렇게 생각처럼 인기가 없는 거지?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파노라마 선루프도 수입 세단 중에서 굉장히 넓은 편에 속합니다. 뒷자리 도시락을 한 번에 못 열어서 낑낑대고 있는데요. 도시락이 열릴 때도 느낌이 고급스러워서 이 점은 좋았고, 하지만 컵 홀더의 크기가 작아서 이 점은 조금 아쉬웠습니다. 아우디는 조명회사다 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아우디는 조명에 굉장히 큰 신경을 쓰는데요. 여기 벨트 꽂는 곳에도 조명이 마련되어 있어서 어두운 환경에서도 벨트를 쉽게 꽂을 수 있다는 점이 굉장히 큰 장점이고 센스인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굉장히 높은 점은 세단이다 보니까 트렁크가 높지는 않지만 깊이가 굉장히 깊습니다. 동급 타사 외제차와 비교했을 때 트렁크 공간은 제가 수치를 재보지 않았지만 한눈에 봐도 정말 압도적으로 더 큽니다. 마지막으로 아우디뿐만 아니라 모든 인증중고 자동차들의 취등록세 감면 시스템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차를 구매할 때 차의 명의를 본인으로 바꾸면서 발생하는 게 취등록세라고 하는데요. 취등록세는 일반적으로 차의 가격의 7% 정도 내게 됩니다. 하지만 인증중고에는 독특한 방법이 존재를 하는데요. 바로 명의를 바로 제 앞으로 바꾸는 것이 아니고 리스를 통해서 인증중고의 캐피탈 명의로 5년 동안 유지를 하는 것입니다. 물론 이 시스템을 이용하려면 그 자동차에서 운용하는 몇 가지 financial 프로그램에 가입을 해서 몇 천만 원 정도의 가격을 몇 개월 정도 빌려야 될 수 있지만 그것은 몇 개월 내로 바로 상환을 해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대출 비용을 10,000원만 남겨놓고 5년 뒤에 차를 내 명의 앞으로 바꿀 때 그때 해당하는 그 차 가격의 7%만 내게 되면 취등록세를 처음 내는 것보다 더 감면을 받을 수 있게 되는 시스템입니다. 이 부분은 조금 복잡한 돈 계산이 필요한 부분이 있어 영상이 길어질 것 같아서 다음 영상에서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뒷부분에서 말이 너무 길어졌는데요. 오늘도 긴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지금까지 닥터 동굴이었습니다.